혹한의 힘멜스트로프 시작, 시작합니다. 아, 제가 풀미를 안 쓰는 이유는 여러가지 있어요. 원래 풀미를 쓸 정도로 그런 거가 없는 것도 있는데 제가 방송 월요일하고 수요일밖에 안 하기 때문에 <laughs> 풀미가 너무 아깝잖아. 오투 이제 칠 탑이죠. 네, 이제는 칠 탑이겠죠? 자, 팔 탑이고, 어... Oh my god. 어, 이거 픽 보세요. 이거 저기 너무 시작하자마자 개도를 해도 우리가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아주 강력한 공격 픽이에요. 게다가 언덕 조우전이기 때문에 이거 아군도 올인성으로 던져지지 않으면 위험해요. 이거 나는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이 탱크의 특성상. 근데 이건 아군 위에 웬만한 전차는 다 올인해야 돼요 지금. 음, 다 올라가야 돼. 어, 사탕님도 올라가도 됐는데 이거 개인적으로는. 아니야, 너무, 너무 늦었어. 내려갔으면 그냥 내려간 대로 해야. 응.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다 올라가야 돼요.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우리가 뭐 하기 전에 언덕 위에서 끝장날 것 같은 픽을 보이시죠? 지금 딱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 어? 는, 네, 반전입니다. 병사가 밑으로 왔어요. 병사가 밑으로 왔어요. 잠깐만. 자, 이건 반전이죠? 네, 예상 못한 거예요. 자, 일스 그러면 숨으세요. 네, 시간만 보세요. 네, 병사가 아래로 내려올 줄은 생각을 전혀 안 했기 때문에 네, 시간만 끌면 돼. 오히려 좋아요, 저건. 자, 저는 뭐 일단은 뭐 에이알의 브이 삼십구이기 때문에 아, 나 얘, 아, 나 얘 또 안 챙겼다. 고속철 해봤더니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자, 기지 점령률. 자, 삼백팔십 미터 치토 못 봅니다. 치토는 삼백칠십 미터 저기, 어, 뭐야? 어, 나 봤다는 건가? 자, 어, 나, 잠깐만. 더 기나? 못 꼈나? 못 꼈을 수도 있겠네요. 승무원 업그레이드나. 내가 알기로 치토는 삼백칠십 미터 정도거든요? 오십, 삼백오십에서? 음, 내가 생각했, 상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멀리 봤어요. 자, 이제 여기서 봤으니까 오른쪽으로 갑시다. 오른쪽에서 지면 그냥 끝장이에요. 근데 이거는 픽이, 픽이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그냥 지면 그냥 끝이에요. 문지기예요. 진짜 여기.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오른쪽에 킹타. 저거 도와주려면 지금 옆으로 그냥, 네, 급하지만 간섭해야 돼요. 지금 저거 위험합니다. 자, 저기 지금 공세를 던진 건 되게 잘한 거예요. 네.
아이씨, 급했다. 됐어요. 이게 저게 좀 안 나오네요. 요 각이. 차고가 좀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각이 안 나와요. 그렇다고 여기 수사살 노리는 게 바람직한 판단은 아니거든요. 판단은 아니지만 해봅시다. 지금 현혹시켜야 돼요, 눈을. 네, 눈을 현혹시키시다. 오케이. 자, 저 피라면 한 방에 죽일 수 있죠? 얘는 앞으로 빼야 돼요. 오케이. 나 방해 못합니다. 자, 수사 잡았고요. 자, 이쪽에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에밀도 아까 앞으로 갔었죠? 넘어갑시다. 자, 요쪽이에요, 저는. 자, 점령이 문제는 아닙니다. 어쨌든 오른쪽 팀은 이겼어요. 자, 문제는 오른쪽 팀이 이겼어요. 이번 판에 페이는 병사가 매, 매, 아래 내려갔다는 게 커요. 내가 보기엔 그래요. 그게 되게 커요. 작지 않아요. 자, 잡았고요. 자, 뒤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잡아줬고요. 자, 뒤에 일스. 자, 뒤에 일스. 일스랑 병사 저렇게 둘이 남았죠? 병사 이쪽입니다. 자, 일스한테, 자, 일스는 풀피예요. 제가 대적할 순 없습니다. 바로 빼야 돼요. 자, 위치상 저격을 안 받으려면, 아, 여기로 가야 된다. 일단 병사부터 잡아야 되네요. 일단 병사부터 잡아야 돼요. 자, 제 관통력으로 병사가, 근데 오공백이 피가 괜찮나요? 오공백? 오공백? 자, 오공백 몸 살리세요. 내가, 내가 뒤쳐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난 한 방에 안 죽어요. 난 한 방에 안 죽어. 오케이, 잡아줬어요. 자, 일스. 자, 일스 이쪽이었어요. 자, 오른쪽. 자, 측면에서 저격하죠, 이제? 아, 아니다, 아니다, 나 이거, 이건 그냥 순수 저격 싸움이에요. 여기로 가야 되겠다. 너무 앞으로 가네요. 자, 아군 아이에스투가 너무 건재하기 때문에 이제 아군한테 믿어도 되는 상황이고요. 자, 앞으로 갑시다. 자, 이거는 적은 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이면. 네, 그대로 붙겠다고 하면 아군의 제물이고요. 네, 아군은 그냥, 네, 서슴없이 앞으로 가죠. 자, 저는 이쪽으로. 자, 그죠? 네, 오공백하고 일스랑 교환하면서 게임이 승리로 끝납니다. 자, 의외로 생각지도 않게 기여도가 꽤 높게 나왔어요, 이거. 아, 네, 한 육, 이거, 이거 육백 점 나왔겠다. 육칠백은 나왔어요, 이거. 잘 먹었어요, 이거.
네, 그죠? 칠백, 어, 칠백팔십. 네, 오케이. 어, 이거 오른쪽이 원래 네, 병사 내려가면 안 됐어요. 내 생각엔. 병사, 병사가 지금 딜을 많이 한 것처럼 보이는데 언덕, 중요한 언덕 싸움에서 이기려면 아까 병사랑 병호랑 같이 들어가야지 이기는 거였거든요. 근데 언덕을 밀리면서 어, 지금 병, 이거 뭐 아이에스, 아이에스투 막 티고 이런 애들이 막 하면서 게임이 꼬였던 것 같아요. 어, 저, 이거 확실히 저기 원래 픽이 좋았는데 아쉬워요 좀. 적 팀 입장에서. 고생하셨습니다.